그래서 이게 사업자마다 어, 또는 수입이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답변이 일 대일로 그냥 아예 설명을 해주시는 게 가장 빠르는 거죠.
음. 예. 맞아요. 예, 예.
내 상황에 맞는, 나는 지금 이런 상황인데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가 업종에 따라 직원 수에 따라 뭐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강좌보다는 오히려 일 대일로 그냥 만나서 속 시원하게 그냥 제 것만 가르쳐 주세요 하고 내 예를 들어서 하면은 제일 쉽죠, 이해가.
예. 음. 네. 음, 음. 음. 네, 맞습니다.
그렇게.
예, 예. 그러면서 그 실무는 저희가 해드리고, 예, 예.
그러니까.
그런 이제 정보를 제공해 주시면 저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걸로.
음. 그러니까 저희는 오면 차별화가 맞춤.
음.
나한테 꼭 맞는 방법, 나한테 꼭 필요한 것만. 네. 이해도 빠르고 접수도 빠르고 배우러 뭐하러 시간 들이지 않아도 되고요. 정말 그 차별화나 나미제이 소통컴퍼니에 오시면 가장 좋은 거는 시간 절약입니다. 그 다음에 나한테 꼭 맞는 필요한 답을 딱 잡아서 준다라는 거예요. 지금 그러면 저희 삼십오 년 세무일만 맡아서, 세무라고 그래, 뭐 세무일이라고 그래야 돼?
음, 세무회계.
뭐죠?
음, 음, 음,
세무회계. 어. 삼십오 년 세무회계 경력 현직 지금도 계시고요. 네, 제 것도 지금 다 <laughs> 하고 계시고. 네, 저와 이제 그 컨설팅이, 네, 컨설팅 의뢰 들어온 케이스이긴 한데, 왜냐면 제가 이제 오프라인, 온라인 다 사업에 있어서 필요한 요소들이잖아요. 필요한 과목이고, 그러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제가 지금 세팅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, 네, 필요하신 분들 한테 도움이 되도록 제가 잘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들로 저희가 계속해서, 네, 영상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네.
감사합니다, 언니.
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